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배민에서 기존에 없던 새로운 형태의 배달 미션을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포인트 미션이라는 걸 라이더분들에게 주기 시작한 건데요. 기존에는 미션을 시간 제한을 두고 몇 건 이상 배달을 완료했을 경우에 라이더분들에게 보너스 금액을 주는 형태였는데요. 이번에 나온 포인트 미션의 경우 목표 배달 건수 대신 목표 포인트를 제시해서 시간 안에 포인트를 다 채우면 보상 금액을 주는 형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포인트 미션이 기존 건수 미션보다 달성하기가 오히려 쉽고 상대적으로 짧은 시간 안에 미션을 완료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배민 포인트 미션의 유불리에 대해서 알아보고 배민이 이러한 포인트 미션을 갑자기 뿌리는 숨은 의도에 대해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포인트 미션으로 수혜를 보시는 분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중장거리 위주의 전업 라이더분들이실 텐데요. 이번 포인트 미션의 가장 큰 특징은 장거리 콜, 즉 소위 똥콜에 대한 보상을 강화했다는 점입니다. 기존 건수 미션의 경우 단거리든 장거리든 어차피 같은 한 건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라이더분들 입장에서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 이러한 장거리 콜들은 거의 거절을 치면서 탔었는데요. 이제 포인트 미션으로 바뀌게 되면서 오히려 역으로 장거리 콜을 기다리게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배민의 건당 포인트는 거리와 피크 시간 여부에 따라 다른데요. 비피크 단거리의 경우 적게는 팔 포인트부터 시작해서 피크 최장거리 콜의 경우 삼십사 포인트까지 포인트의 격차가 상당히 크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장거리 콜들의 경우 포인트가 단거리에 비해 매우 높기 때문에 라이더분들 입장에서는 개수를 더 적게 타더라도 포인트 미션의 경우 미션을 성공하기가 더 쉬워진 겁니다. 예를 들어 세 시간 백삼십오 포인트 미션이 들어왔을 경우에 쉽게 계산해보면 이십칠 포인트짜리 장거리 콜 다섯 개만 타도 미션이 완료가 돼버리는 상황이 되는 거죠. 예전에는 세 시간 미션의 경우 열한 건, 열두 건짜리도 들어왔었는데 이렇게 포인트 미션으로 바뀌게 될 경우에 평소에 중장거리 콜 위주로 즐겨 타시는, 즉 오토바이 전업 라이더분들께 상당히 유리하게 설계가 된 미션입니다. 전기자전거나 자전거의 경우 이러한 장거리 콜들을 수행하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오토바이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불리해진 거죠. 그리고 한 가지 특이한 게 이러한 포인트 미션의 경우 자동차로 배달을 하는 분들에게도 꽤 유리하다는 겁니다. 자동차의 경우 단거리로 배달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한 번에 긴 거리를 이동해서 배달을 하는 게 효율이 좋은 편인데 기존의 건당 미션은 달성이 어려웠지만 이렇게 포인트 미션으로 변경이 될 경우에는 장거리 콜들만 골라잡아서 미션을 깨는 게 가능해지는 거죠. 그럼 갑자기 왜 배민은 기존 건당 미션이 아닌 포인트 미션을 뿌리고 있는 걸까요? 거기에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배달고수 등급제 정착. 이 포인트 미션이 나온 시점이 중요한데요. 이번 배달고수 제도가 새롭게 변경돼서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이 포인트 미션이 시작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포인트 미션을 들어오는 대로 깨다 보면 자연스럽게 배민 배달고수 등급제 포인트까지 동시에 쌓아지게 되죠.
그럼 사람 심리가 어차피 배민 미션 깨려면 포인트 쌓아야 하는데 이왕 포인트 쌓는 김에 배민 배달고수 등급까지 같이 노려볼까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배달고수 포인트 기준을 살펴보면 이 주 동안 삼천 포인트 이상이면 골드, 오천이면 플랫, 육천이면 다이아, 칠천이면 마스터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매일 미션이 한 개씩 들어온다면 백오십 포인트로 가정시 미션만 깨도 이 주 동안 이천백 포인트가 쌓이게 됩니다. 기존에 미션 때만 배민을 타셨던 분들도 이렇게 되면 배민을 조금만 더 타도 배달고수 골드 등급이 획득 가능하기 때문에 어차피 모아놓은 포인트 날리느니 쿠팡 대신 배민 조금만 더 타서 배달고수 등급 달자, 이런 식으로 가버리는 거죠. 그래서 점점 배달고수 등급제를 달게 되는 인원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배민 입장에서는 배민을 주력 플랫폼으로 타는 인원을 확보하기가 더 쉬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쿠팡 찍어 누르기. 배민의 입장에서는 현재 엄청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쿠팡에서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태가 터지면서 탈팡을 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엄청 늘어나게 된 건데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기존의 배달앱에 대한 안 좋은 시선들이 배민에 집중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그러한 방향이 쿠팡 쪽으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배민은 아마 지금 본사에서 축포를 터뜨리고 있겠죠. 거기에 우리나라 여론도 상당히 안 좋고 쿠팡 측에서도 거의 정부와 각을 지고 계속해서 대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쿠팡 쪽이 어려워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쿠팡이츠의 경우 마찬가지로 쿠팡의 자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흐름이 제대로 해결되지 않는 이상 대규모 프로모션이나 정책 변화 등을 새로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고 현상 유지만 겨우 할 정도로 보입니다. 배민 입장에서는 이러한 기회를 놓칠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배달라이더 월간 이용자 현황을 살펴보면 작년 십이월 기준 쿠팡이츠가 칠십오만 명, 배민이 오십사만 명으로 쿠팡이츠를 타는 라이더분들의 숫자가 훨씬 많은 상황입니다. 이번 기회에 좀 더 깨기 쉽게 포인트 미션을 만들어 보상도 괜찮게 주면서 기존 쿠팡이츠를 타던 라이더분들을 배민 쪽으로 끌어오기 위한 유인책으로 사용 중인 거죠. 라이더분들 입장에서는 어차피 메인 앱이 배민 아니면 쿠팡이기 때문에 보상이 좀 더 좋은 쪽으로 당연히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쿠팡이 현재 대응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 배민 입장에서는 더 좋은 상황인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손실보상 문제 및 배달거리 확대. 배민이 현재 갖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조금만 배달이 몰리거나 기상악화 등의 상황이 나올 경우 가게의 배달 노출거리를 줄여버린다는 건데요. 현재 배민은 평상시에는 가게에서 사 킬로미터 반경까지 배달 주문이 가능한데 시도 때도 없이 거리 제한을 걸어서 손님들도 주문이 되던 가게가 주문이 안 되는 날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배민에 입점한 가게 입장에서 이러한 불만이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손님들도 불만이 많은 상황인데요. 거기에 피크 시간의 경우 배차도 너무 오래 걸리고 배달이 잡히더라도 배달 완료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고객한테 도착하는 데까지 한 시간이 넘게 걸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고객들 클레임은 계속 들어오고 그에 따라 계속 손실보상을 해주고 하다 보니 이러한 손해들이 너무 커지게 된 거죠.
그래서 그럴 바엔 차라리 그냥 라이더에게 보상 더 주고 거리 제한 걸지 말고 들어오는 주문 다 쳐내보자 하는 스탠스로 바꾸고 있는 거죠. 특히 쿠팡이츠로만 주문하다가 최근 쿠팡 사태로 다시 배민으로 넘어오는 고객들이 늘어나면서 기존의 쿠팡이츠보다 배달 속도나 퀄리티 면에서 떨어졌던 부분을 다시 보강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아무리 탈팡으로 배민으로 넘어왔어도 쿠팡이츠보다 배달 속도가 느리고 거리 제한 때문에 주문도 안 되면 어렵게 넘어왔던 손님이 다시 이탈될 수 있기 때문이죠. 손님들 입장에서는 사실 같은 돈을 낸다면 빠르게 배달이 오는 앱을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배민에서 자영업 사장님들의 불만이 많았던 거리 제한 문제까지 이번 포인트 미션으로 장거리 콜들에 대한 혜택을 강화하게 되면 같이 해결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구조가 만들어진 거죠. 오늘은 배민 포인트 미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처럼 현재 포인트 미션의 경우 기존 건당 미션보다 라이더분들에게 유리하게 설계된 구조는 맞습니다. 지금은 초반이라서 달성 포인트도 낮고 보상도 기존 미션보다 좋죠. 하지만 이처럼 배민이 주도적으로 언제든지 조절이 가능한 미션의 형태는 배민에서 조금만 데이터를 쌓는다면 언제든지 개악이 가능합니다. 달성 포인트를 올린다던가 건당 포인트를 줄인다던가 보상 금액을 줄이던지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거기에 일 포인트만 모자라도 미션 실패이기 때문에 건당 미션보다 배민에서 장난을 칠 수 있는 여지가 더 늘어나는 것도 감안하셔야 합니다. 결국 배민의 가장 큰 목표는 최대한 어떻게든 돈 적게 써서 최대한 낮은 가격에 콜을 빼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포인트 제도를 만든 의도 자체가 절대 라이더분들에게 돈을 더 주려는 의도가 아니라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배민의 포인트 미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